이북 오사단장인가 했어. 어? 그때는 내가 그거 읽은 게 나와. 내가 보리수가 있는데, 70몇 년에 그 남북 할 때 그게 여기 왔다 갔다 왔다고 그게 나오더라고. 그 사람도 활동을 했어. 일본 활동을. 어? 그때 그 읽었던 생각이 지금도 생각이 나.
오늘 분당 수지에 와서 우리 임흥빈 동우 오래간만에 약속을 했기 때문에 왔는데, 자, 한정식 와가지고 지금 식사하려고 합니다. 자, 보세요. 임흥빈 씨 건강하죠? 이용규 씨, 임흥빈 씨 건강해요?
아, 얼굴이 얼굴 건강하지.
아주 건강하십니다. 아, 더 미남이 됐어.
어?
더 미남이 됐어, 진짜.
아니, 얼굴은 건강해. 이북 오사단장인가 했어. 어? 그때는 내가 그거 읽은 게 나와. 내가 보리수가 있는데, 70몇 년에 그 남북 할 때 그게 여기 왔다 갔다 왔다고 그게 나오더라고. 그 사람도 활동을 했어. 일본 활동을. 어? 그때 그 읽었던 생각이 지금도 생각이 나.
어?
기분이 좋아.
천천히 나와요.
예.
잘 먹었어?
아, 잘 먹었어.
나가.
나도 잘 먹었어.
나가.
혼자 오면 잘 먹을 수 있나?
어. 차 그대로 여기 저 다방에 갈 텐데 차 그대로 둬주시죠. 예? 차 둘게요, 그대로. 예.
안녕히 가세요.
자, 왼쪽에 다방 있어.
아유, 나는 이렇게 찌끄드득한 게.
천천히. 이명, 천천히. 아주, 아주 천천히.
왜?
아, 천천히 걸어.
저것 때문에 말이야. 다 국권에 공개돼가지고.
저기,
아니, 어디 쑥스러울 때가 한두 번이 아니야.
아티스 카페 있지?
화상 영상에서 다 뭘, 참 미안해가지고, 아이고.
수주.
누가 그럴 거야. 우리 서 회장을 얼마나 살먹게 이걸 화상 통화해서 다 공개하냐고 그래.
어쨌든 간에 저 12월 달에 나올 생각을 하시오. 자, 오늘 참 이명 덕분에 그렇다고 또 다치라는 얘기는 아니야.
응?
또 사고가 나서 다치라는 얘기 아니야, 다리. 응? 응?
아니.
이명 덕분에 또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좋은,
아니, 그러니까 저 이영도 말이요.
예.
여기 오는데 시간 많이 안 걸려요.
<laughs> 예. 아유, 여기는 근데 찾아오려면 못 찾아오겠어. 어디 어딘지 뭐.
아니, 성북동까지만 오면 되지. 수지까지만 오면 내가 이제 좀 걸으면
<laughs> 전혀 모르겠어, 그냥.
참 그래도 우리 임 박사 말이야. 그 결심이 대단한 거야.
아이, 그때더라고, 그 연령에 참 정말.
내가 그 전에 그 얘기 듣고서는 내가 대단한 거지. 자, 오늘 또 이명 댁에 와가지고 신세만 끼치네 나는. 아유, 미친.
수지
연지 한정식이 와서 또 우리가 얘기도 재밌게 하고.
위로 올라가지.
일로 올라가면 어디로 가는 거예요? 아, 그 고기리 간다 그랬지?
막다른 골목인데, 아니, 막다른 골목 좀 돼요.
여기가? 어.
야, 이 곰탕 7,000원짜리도 있네. 아침 8시부터 한다고.
어.
어?
날씨만 좋으면 얼마나 좋겠어. 날씨가 비슷하구나. 저 임영 12월 달엔 택시를 타고 그래도 국건회 모임에 나와야 돼요. 택시 타더라도.
12월 망년회 언제 하는 거예요?
이제 이우지기가 셋째 주 화요일 날 연락이 오겠지. 아, 지난번에 와서 또
아니, 근데 내 얘기도 안 듣고서 이제
이명이 뭐야, 그 저기 내가 정력인 좋은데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거 또 그 미꾸라지 그것도 먹었지. 그날 밤에 안 일어나더라고. 그걸 먹어도. 어?
자주 일어나는 사람이 먹어야지, 이거 안 먹던 사람이 일어나.
어?
자주 하던 사람이 먹어야 돼.
아, 그래서 난 또 기대를 했는데 그만 기대가 어긋났구만.
오후 3시입니다.
여기도 뭐 집한다. 이쪽이 진다. 어? 저기 지네.
법륜사?
아, 전통 찻집 문양을 갈까?
응?
전통 찻집 문양이라고 써있네. 한옥으로 된 거. 그 이정구 씨가 들고 갔던데 거기 가자고. 이왕이면.
무슨 애 같던데? 거기.
이제 여기로 내려가면 돼. 내려갈게. 문양집에 내려가서.
이거 옛날 집이 하나 있네. 어?
<laughs> 문양집에 내려가서. 자, 옛날에 이종구 동우님이 참 맛보여줬던 찻집, 전통 찻집 문양으로 갑니다. 참 오늘 우리 이종구 동우님 참 오늘 병원 검사가 잘 돼가지고 사모님이 빨리 나을 수 있으면 내가
아니, 전통차집 문양이 저쪽으로 돼 있는데.
기도합니다. 예?
저쪽으로 돼 있는데.
그래요? 그럼 또 좀 내려왔는데 너
여기요?
아니 또 가야지 또 그러면.
아, 지나왔기 때문에.
아, 문양 맞아요? 저희?
거기 써 있는데. 차 조심해야 돼.
여기 저 추럭 하나 나와.
그래, 차가 나온다. 됐어, 됐어.
아, 저쪽으로 가는구나.
아, 예. 내가 또 얘기하는 바람에 문양집을 지나쳤네. 예, 문양이 법률사.
여기
거기 같아. 맞아. 맞아, 여기가 문양이. 맞아요. 맞아요. 문양.
여기 이제 문향이네.
도착지 문양.
어?
좋아요.
그래 향기 아니야?
네, 그래 향기 같습니다. 야, 문양집에 왔습니다.
어이, 여기 뭐 한옥이네.
예, 좋습니다. 문양집이 좋은데요. 천천히 이명 들어갔어요? 이명 들어갔어요?
네, 들어가.
여기가 왔던 임양집입니다.
문향이라 그래서 그럴 문자 문향인 줄 알았더니 향기를 소리 들었다 이런 얘기야.
신발 벗으면 안 된다.
네?
저희 신발 안 벗는다.
글쎄, 신발 안 벗은 게 낫지.
그럼 신발 안 벗는 데가 좋아요.
향기 소리를.
이게 무슨 떡이라고 할까?
멋있어.
모시개 떡.
이 색깔이,
모시개가 이 풀인가?
이게 이제
이게 뭐예요?
모시개 떡.
모시개 떡이라는 게 뭐예요?
떡인데 모시 나물로 가지고 한 것 같아.
모시라는 나물인데?
쑥 똑같아.
아, 그저 모시 옷 짜는 거 그걸로 하나?
근데 그건 모르겠는데, 이거는 송편도 만들고 뭐
자, 이거 한번 먹어보자고. 근데 이 모시개 떡? 아휴, 안 떨어지네.
모시 개떡.
개떡.
아니요, 모시님만 들어간대요. 모시님만 들어간대요.
모심, 여기 모심개떡.
이게 그저 모시 옷 짜는 거 그걸로 하는 거예요? 그 풀이에요?
안 떨어져? <laughs> 안 떨어져?
전라도에서 오는 것 같지.
야,
개떡이다.
밑에 뛰어 그래. 문향. 저 이정구 동우님, 아, 이정구 동우님 여기 소개해가지고 오늘 소생이 또 왔습니다. 어서 저 사모님 캐치하셔가지고 우리 또 같이 옵시다. 약속해요. 약속했대.
<laughs>
내가 여기 수지 온 지가 11년 됐어.
그렇지, 그런 게 됐지.
이사 온 지가 11년.
아유.
서현역에서 <clears throat> 서현역에서 여기 분당 잘 알아요, 이쪽에? 분당 쪽.
이쪽 모를걸 잘? 이쪽 분당은 모르지.
난 몰라.
저쪽은 알지만 저쪽 분당은. 어? 여기 서쪽 아니야, 서쪽.
난 이쪽 전혀 몰라요.
저쪽 분당 쪽 알아요?
저쪽 동쪽.
분당 쪽은 알죠.
동쪽 거기 집이 있잖아.
한 10년 살았어요.
그 모자 빌딩 있죠?
거기도 우리 살던 데만 알지 모른다고.
아이 뭐, 떡도 이런 게 있네. 응? 응?
그 시장에서도 팔아.
알지 이거.
뭐예요 이건?
이게 이제 오곡 같은 거야, 오곡. 그치?
무슨 시인데?
오곡. 무시에다 오곡.
호박씨야, 호박. 호박씨도 있고, 뭐, 저기 뭐죠? 피마, 해바라기?
아, 해바라기.
그런 그거 해발시였던.
그런 것도 있고.
이경우 동우가 생일이 바로 내일이거든. 내일인데 지난번에 나하고 약속하기를 어떻게든 나온다고 그랬거든. 근데 사모님이 이렇게 다치는 바람에. 아,
아까 나하고 전화하는데 그랬는데 오래전에 약속을 한 건데
그럼 아 참.
손 거리가 안 좋다.
아, 이 손잡이가 좀 컸으면 좋겠지? 이 영감이 좀.
아니, 이, 붙으면 지금 이게, 뭐랄까, 이게 쏠려, 이게.
이게 저 밑으로 좀 이렇게 내리면 더 좋은데 너무 올려 붙었어.
원래 이게 기울어져, 기울어져.
아이고,
이게 내가 걸리지 말아야 돼.
거기 돌에 걸리면 큰일 나.
땅이라.
뭐가 났어?
올라가봐, 뭐가
조금 빗방울 떨어지는가 봐. 천천히 그 계단 제일 조심하고. 자,
아이고, 잘 먹고 잘 구경하고.
이영규 형은 누구야? 바쁠 것 같아, 내가. 돌아다니는 데가 하도 많아서.
아유, 많지. 너 그렇게 바쁜 게 좋은 거야.
그 종소는 경찰 다니다가 퇴직하고 나와서 있다가 죽었는데 지금 그 종손의 아들 젊은 사람인데 저희 그 종갓집 저희 집은 세를 줘서 음식점을 어떻게 음식점을 주는지 이게 요새 젊은 애들이 다 그래요. 저때 시향 때 만나서 그 음식점을 줬냐고 그냥 뭐 나쁜 소리 안 하고 그냥 좋은 소리로 다 그냥 그렇게. 저분이 자기를 위해서 산 건 별로 없는 양반이야. 남을 위해서 그 삼전도 비문도 그 저기 인조가 제발 좀 그걸 좀 지어달라고 다들 내빼고 그러는데 그게 또 저 뭐야 저기 청나라에서 북벌 계획 닥달하러 온다고 와서 그냥 막 저거 하는데도 다 저거 지금 내가 책임자고 내가 잘못한 거다.
그래. 아유, 그냥 나를 가지고
자기가 그 저 백마산성에 가서 귀양 가서 가시덤불 속에서 1년 있다가 나오고 그래 불평 안 하고 남한테 뭐 미루.
무사히 마치고 우리 이명집에 왔습니다. 자, 아유, 건강하셔. 자,
고마워요, 고마워.
오늘 어땠어요?
아이
좋았죠?
아, 좋아.
좋습니다. 참 그래도 저
이종우 씨가 참여 못했지만 그런대로 자,
아, 감사합니다.
이만하기가 아주 다행이네.
올라가세요.
그래요. 건강하시고.
그랬어.
올라가셔, 형님. 저 문 데까지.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가, 그냥.
아, 어서 가.
아, 가라고.
아, 가래도.
아, 괜찮아.
어서 가. 자, 계단으로 올라가지 말고 옆에 돌아서 올라가. 아, 또 계단 올라가려고 또 우기네.
아니야, 괜찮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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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여기,
자, 바이바이.
자, 저기, 집에 출근해야 되는데, 오케이.
자, 자, 그래요.
어.
아이고, 우리 오늘 이명하고 그래도.